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책태기인 어린 친구들이라던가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어른들도 그럴 수 있죠. 책태기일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저 역시 책태기가 왔습니다. 한동안 열심히, 정말 열심히 읽었어요. 영어 원서든 한국어 책이든. 그리고 저는 언제나 좀 책이랑 되게 가까운 생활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다리미질을 할 때도 스토리텔이나 워러블을 듣는다거나 아침 저녁으로, 그리고 곳곳에 이제 책들이 많이 놓여져 있기 때문에 자리를 이동하면서 그리고 동시다발적으로 읽는 책들이 있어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또 집중할 수 있는 게 있고 아닌 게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파워워킹을 하면서 막 심오한 책을 읽을 수는 없으니까 되게 가벼운 책을 읽는다거나 시기와 제가 하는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따라서 책의 장르가 달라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계속 책은 이제 손에 놓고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도 그렇고 저희 아이도 그렇고 첫째도 그렇고 책이 손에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극복하면 좋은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던 내용을 좀 담아볼까 해요. 우선 원인을 파악을 해야겠죠. 왜 내가 책태기인가? 왜 우리 아이가 책을 안 읽게 됐지? 이런 걸 생각해 봤더니 요즘 새학기이기도 하고 뭔가 되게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분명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있죠. 그러면 그건 그냥 기다리면 돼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이게 너무 장기간으로 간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무조건 책 읽어라 그런다고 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애기들이야 우리가 조금 이렇게 책 읽는 환경을 만들어주거나 그냥 엄마가 그냥 큰 소리로 아이가 읽기 싫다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그림책 크게 읽고 있으면 그림이 궁금하니까, 아니면 내가 알던 내용이었으면 이렇게 기웃기웃 와가지고 그 다음 이야기를 얘기를 해준다거나, 좀 어린 친구들은 책으로 유인하는 게 훨씬 더 상대적으로 쉬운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중학생이 된 친구들보다는. 저희 둘째는 그냥 뭐랄까 노는 걸 더 좋아해요, 책보다는. 그런데 꼭 잠자리 독서 시간에, 그러니까 자기 전에 왜 이렇게 읽고 싶은 책이 많나요? 그래서 저는 식사 시간을 좀 빨리 앞당겨서 빨리 끝내고 오히려 이제 설거지나 뒷정리를 안 하고 아이랑 그냥 그때부터 책 읽기를 시작을 해서 책 읽는 시간을 완벽하게 확보를 하니까 확실히 또 그런 시간 확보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라도 더 읽고 대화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생기더라고요. 저희는 그렇게 활동하고 있고 둘째랑은. 그리고 둘째는 책태기를 할 게 없어요. <laughs> 책태기라기보다는 밤 되면 자기 싫고 아침 되면 일어나기 싫고 그냥 전형적인 아이예요. 그래서 그냥 부모가 좀 바라는 대로 환경 조성하는 대로 따라오는 어린 친구고요. 첫째도 그런 식으로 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중학생쯤 되니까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 자기가 원하는 책을 많이 이제 골랐고 제가 또 장려를 했고, 당연히 아이가 관심 있는 책을 봐야지 쭉쭉 읽어 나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 그 아이가 선택하는 거 관련으로는 그렇게 크게 관여는 안 했어요. 물론 희망사항은 계속 얘기를 했지만 뭐 저희 아이도 역시나 부모가 하란다고 하는 친구는 아니어서 되게 고집도 있고 자기 생각도 뚜렷하고 그래서 그런 거로는 강요는 할 수 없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제가 봤을 땐 책을 너무 안 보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지금 기다려주고 있는데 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를 고민을 하다가 제가 생각해낸 방법은 세 가지예요. 그 얘기를 하기 앞전에 왜 아이가 책을 안 읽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계속 이렇게 띄엄띄엄 했어요, 아이랑. 근데 우선 아이는 뭔가 새로운 걸 적응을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좀 에너지 소비가 많이 됐고 기분상 항상 시간이 없다고 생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확보하는 그 또 방법, 노하우가 있잖아요. 스케줄링하고 정말 이렇게 첫 번째로 노는 시간 확보하고요, 뭐 독서 시간 확보하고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거예요. 이거는 이미 많은 가정에서 진짜 고민 고민하고 계실 테지만 저희 가정 역시 비껴나가지 못했어요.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 릴즈나 카톡 이런 것들 있죠. 거기에 한번 빠지면 어른도 헤어나오지 못하는데 아이들은 정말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정말 허우적 허우적 되더라고요. 그게 뭐 다만 5분, 10분, 30분, 1시간 그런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꾸만 거기에 빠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소파에 누워서 이렇게 스크롤 통해서 그냥 시간을 허비하면서 지내는 거가 너무 만족스러운 그 상태가 지속이 되면 지속이 될수록 아이의 뇌는 점점 이상하게 변할 것이고, 그리고 찐득하게 정말 한 페이지를 첫 문장부터 마지막 문장까지 읽을 수가 없게끔 굉장히 이렇게 급해지고 그냥 가독성도 없고 읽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집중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야기에 빠지려면, 그 책 이야기에 빠지려면 어쨌든 읽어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읽어 나가려는 그런 원동력도 없고 독해력, 문해력을 떠나서 그 독서력이 없는 거예요. 찐득하게 앉아서 한 자리에서 어린이 책을 읽을 때 이제 고학년쯤 되면 보통 한 두세 시간 정도 되는 분량의 책이잖아요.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면 유튜브에 그 쇼츠가 너무 재밌으니까. 저희 아이는 제가 또 살짝 미스했던 건 그냥 중간중간 잠깐 잠깐 하길래 그냥 괜찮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또 아니더라고요. 그 잠깐이 금방 훅 빠질 수 있게 되는? 사실 어른인 저도 그렇거든요. 아니, 더 글로리가 뭐간데, 네, 이제 봤어요. 드라마를. 네, 봤어요. 그 맨날 바쁘다고 하면서도 그건 봤어요. 네, 다 시간을 내면 할 수 있는 거죠. 봤는데 제가 그 캐릭터 하나하나가 워낙 자극적이잖아요. 소재거리도 그렇고. 그러니까 계속 제가 그 쇼츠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미 다 봤고 다 아는 내용인데도. 그러면서 시간을 되게 많이 허비하는 그런 듯한 느낌이 받아서, 그러면서 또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하고 났을 때 아, 되게 잘 놀았다, 이제 나 할 거 해야지? 가 아니라 기분 너무 안 좋아. <laughs> 아, 나 왜 이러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점점점 막 안 좋게 마음이 너무 불편한. 그래서 제가 스케줄 잡을 때 to do list뿐만 아니라 not to do list도 이제 작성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점심 먹을 때 유튜브 켜기 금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솔직히 거의 지켜진 적이 없어요. 네, not to do list를 써도 의지가 되게 부족하더라고요. 스스로 자꾸만 이렇게 합리화를 시켜요. 잠깐 보는 거니까. 그런데 생각해보니 그 잠깐 잠깐 그동안 저는 책을 봤고, 그래서 그 바쁜 와중에도 읽을 수 있는 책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읽은 책들이 그 틈새 시간 동안 봤던 책을 이제 동영상 시청으로 이제 바뀌어버리니까 저 역시도 그냥 뭐 책태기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 아이랑도 얘기했던 게 이거 진짜 큰 문제다. 아이나 어른이나 진짜 큰 문제다. 이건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해결할 수 없는 걸 수도 있다. 그래서 저 심지어 금고도 알아봤어요. 네, 조그마한 미니 금고. 그래서 집에 딱 오면 그거를 이제 딱 금고 속에 넣자. 막 이런 식으로. 그럼 한 번 더 막 이걸 열고 이런 불편함이 있잖아요. 저 막 별의별 생각을 다 했다니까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이가 너무 중독이 되어 있지만 않다면, 뭐 중독이 되어 있으면 더 뭔가 엄청난 계기를 줘야 되긴 하겠지만, 거기다가 대고 책 읽어라 라고 얘기하는 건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방안은, 첫 번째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했던 건데 책장 바꾸기. 책장에 있는 책들이 되게 DP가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다 빼서 정말 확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옛날에 읽었던 책들도 이제 보면서 아, 내가 이런 것도 읽었지 하면서 추억도 소환해보고, 아니면 그동안 집에 있는데 이제 눈에 안 띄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금 이렇게 재배치하면서 좀 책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더 갖게끔 하는 그런 계기를 주는 것도 좋고요. 두 번째는 인센티브 제도예요. 이거는 저희 신랑의 이야기 통해서 실행으로 옮긴 적이 몇 번 있는데, 저희 신랑이 어렸을 때 서점에 이제 부모님이랑 가면 일반 책 2권이랑 꼭 어머님께서 보물섬 만화책을 사주셨대요. 그래서 그 보물섬을 사고 싶어서 서점에 가서 일반 책도 사고, 그런데 되게 신기한 건 사실 보물섬만 볼 수도 있잖아요, 그 만화책을. 그런데 신랑은 그 일반 책도 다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인센티브 제도가 나쁘지 않다. 그래서 저희가 어렸을 때 그냥 서점 자주 가고 도서관 자주 가듯이, 저희 첫째 완전 애기 때 막 7, 8살 때 서점 가서 이제 책 사주잖아요. 그때 저희가 살짝 모았던 책이 Y 플러스랑 퀴즈과학 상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모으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런 식으로 좀 책 사는 재미, 책이 되게 재밌어. 다양한 책이 있어. 글밥책도 있고 그림책도 있고 만화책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거를 경험해주는 그런 차원으로 어렸을 때 활용했던 거를 <laughs> 이제 와서 중학교 때도 다시 이제 한번 부활을 시켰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코난이거든요. 명탐정 코난. 그런데 의외로 이게 먹혀요. 그래서 어디 한번 지켜보자. 그래서 지금 일반 책 한 권에 코난 3권 이렇게 지금 공약을 걸고 살짝 관심 있는 책이 그러니까 뭐 읽을까 하면서 어쨌든 책장을 이렇게 좀 보기는 하더라고요. 세 번째는 학교에 독서 동아리 같은 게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게끔 이제 요청을 하고, 그리고 학교에 도서관이 있잖아요. 그래서 심부름으로 엄마 책이든 아이 책이든 그냥 책을 찝어서 빌려와 달라고 요청을, 제가 읽든 안 읽든. 그래서 한 번이라도 도서관에 좀 가게끔, 몸을 가게끔 해서 그냥 그 환경에 노출을 조금이라도 하면 <laughs> 좀, 예, 뭐, 눈에 띄는 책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한 번이라도 더 보지 않을까, 뭐 이런. 저는 사실 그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왜 도서관 좀 이렇게 죽돌이 죽순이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서관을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읽고 싶은 책들이 계속 늘어나거든요. 네, 책을 사서 보는 것도 좋고 그렇지만 도서관에 가면 일단 이제 무료다 보니까 더 괜히 욕심내서 더 가지고 오게 되고, 그리고 시리즈 책이 좋은 게 한 번에 이렇게 집에 데리고 오면 이제 있으니까 그냥 그다음 그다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게 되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활용해서 그러니까 환경에 노출을 자꾸 시키는 그런 방향을 잡아서 아이랑 좀 책태기를 조금 극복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이는 어쨌든 수학 관련으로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 아이가 이 책이야 한 책이 있어요. 지금 아이가 갖고 있는데 뭐 수학을 포기하고 싶은 너에게였나? 네, 그거를 지금 가지고 다니면서 읽고 있더라고요. 네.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책태기 어른도 아이도 생길 수 있어요. 그때 무조건 책 읽기 강요하지 마시고, 책은 읽다가도 안 읽고 또 안 읽다가도 또 읽으면 또 되게 재밌게 읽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인생을 살면서 뭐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무조건 책을 많이 읽어야만 한다는 그런 공식도 없고, 근데 물론 이제 책을 안 좋아하는 친구라면 좀 많은 친구들이 그냥 읽기를 힘들어해서 이기 때문에 책을 안 좋아하기도 하기 때문에 교과서 마저 안 읽는 걸 수도 있어서 이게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이제 케바케이기 때문에 이렇게 규정 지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재밌는 책들 만나면 좋지 않을까는 이제 기본 깔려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저희는 지금 4월 달에 책태기 극복 기간을 잡고 지금 아이랑 되게 열심히 막 강요하지 않고 그냥 슬슬 <laughs> 꼬시고 있어요. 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요즘 어떤 책 읽고 계신가요? 책태기가 만약에 왔을 땐 어떤 방식으로 그 룹에서 빠져나오시는지도 되게 궁금합니다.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재밌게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많은 가정에서 어쩌면 저희 가정처럼 왔을 수 있는 책태기에 대해서 원인 분석이나 어떻게 극복하면 좋은지에 대한 대안, 방안에 대해서 생각 공유해 봤어요. 만약에 아이가 책을 안 읽는다면 그 시간에 뭐 하는지를 꼭 체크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많은 친구들이 그 미디어에 빠져있는 친구들이 정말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공부를 잘하는 친구든 잘 못하는 친구든 상관이 없어요. 진짜 요즘 큰일 났어요. 네네. 애나 어른이나. 이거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